아, 예, 거기 부사관 잠깐 일로 와봐.
어, 예, 충성.
아, 어이구 주임원사구만. 자네가 이부대 주임원사인가 봐. 자네가 이부대 주임원사인가?
각 부대에는 자네가 이부대 주임원사인가?
자네가 이부대 주임원사인가?
라고 한 전설적인 무개념 소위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온다.
자네가 이부대 주임원사인가? 자네가 이부대 주임원사인가? 아니, 자네가 이부대 주임원사냐고.
나 새로운 소대장인데 길 좀 안내해봐.
이건 계급을 떠나서 주임원사에게 예의가 없는 행동이다.
아, 새로 오신 소대장님이십니까? 소대장님이 잘 알겠습니다. 근데 제가 소대장님의 계급을 존중해드리는 만큼 소대장님도 제 경력을 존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유일하게 주임원사에게 자네가 이부대 주임원사인가? 라고 해도 되는 소위가 있다. 그분은 바로 육이오에 참전하였다가 포로로 끌려가 사십삼 년 만에 조국으로 돌아온 조창호 소위이다.
사십삼 년 만에 북한을 탈출해 귀환한 조창호 육군 육이오가 발발하자 나라를 위해 싸우다가 적의 포로가 돼 전사자로 처리됐으나 살아서 돌아온 그는 국립묘지 전사자 위패에서 자기 이름을 손수 지웠습니다. 열아홉 살 학생 신분으로 자원 입대해서 육군 소위로 임관한 지 사십삼 년 만에 조국은 그에게 군복과 계급을 다시 주었고 중위로 진급시켜 주었습니다. 불굴의 군인 정신으로 조국에 대해 무한한 신뢰를 보여준 최장수 소위였고 진급과 더불어 하루 만에 전역함으로써 최단기 중위가 되기도 한 그에게 조국은 보국 훈장 통일장으로 보답했습니다.
이런 분이 부대에서 주임원사를 만나면 아마 주임원사도 이럴 것 같다.
충성! 어우, 조창호 소위님 정말 반갑습니다. 말씀 편하게 하십시오. 자네가 이 부대 주임원사인가? 이렇게 편하게 대해주십시오. 아닙니다. 저는 선배님 군생활에 비하면 정말 햇병아리 수준입니다. 편하게 대해주십시오. 선배님께서 대한민국 평화를 위해 이렇게 헌신해주신 덕분에 저도 이렇게 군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주임원사뿐만 아니라 대대장, 사단장, 육군 참모총장, 그리고 국방부 장관까지 조창호 소위를 만나면 아마 이렇게 할 것 같다.
충성! 조창호 선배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군인이 고개를 숙이면 안 되지만 절로 고개가 숙여지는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뵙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선배님 같은 분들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대한민국에서 발 뻗고 잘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노고에 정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십시오. 뵙게 돼서 다시 한번 너무 영광입니다.
충성! 조창호 소위님 이렇게 건강하게 돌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오랫동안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사단을 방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충성! 선배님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육군 참모총장으로서 선배님을 모시게 되어 영광입니다. 아, 선배님 말씀 편하게 하십시오. 제가 한참 후배입니다. 제가 참모총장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선배님 같은 분이 참모총장 하시고 대한민국의 군대를 이끌어주시는 리더가 되셔야 되는데 정말 그동안 고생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경례도 드렸지만 선배님한테 정말 아, 절로 고개가 숙여지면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편안하게 말씀하십시오. 이쪽으로 오십시오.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예, 국방부 장관입니다. 규정상 일 계급 특진밖에 못 드려서 참 죄송합니다. 선배님 같은 분들께서 국방부 장관, 육군 참모총장 하시면서 저희 후배들을 좀 이끌어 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아무튼간에 다시 한번 노고에 감사드리고 오래오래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충성!